페인트 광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많아서 광도가 여러 가지라는 걸 모르고 오시는 분들이 대다수인 것 같더라고요. 거의 다 모르고 오세요. 광도 선택하시라고 하면은 응? 뭐? 약간 이런 반응이신데 광도 선택이 생각보다 되게 중요합니다. 오늘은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무광을 찾으시는 분이 제일 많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무광이 세련돼 보이는지 광이 있는 게 촌스러워 보여서 그런 건지 광이 있는 거를 별로 선호를 하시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도포될 이렇게 칠하는 부위마다 권해드리는 광도가 좀 있어요. 뭐 벽면, 우리 뭐 도배지 위에 칠하신다거나 아니면 그냥 석고보드 위에, 일반 벽면 위에 칠하실 때는 무광을 많이 권해드리죠. 또 실제로 무광 어차피 선호하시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는 그렇게 뭐 저희가 설득을 해야 될 필요가 없긴 한데, 방문이라든지 가구류 이런 것들, 뭐 몰딩이나 걸레받이 뭐 이런 것들은 오염이 될 수도 있고 또 손이 많이 닿을 수가 있잖아요. 저희가 벽에 이렇게 손을 대면서 다니진 않잖아요. 근데 문 같은 경우는 밀어서 닫을 때도 충격을 받을 수 있는 소지가 있고 오염이 될 수 있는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좀 이제 광이 있는 제품들을 권해드리는 편입니다. 그럼 무광은 내구성이 약하냐? 또 무광이 막 가만히 놔뒀는데 얘가 혼자 막 떨어진다거나 그렇진 않죠. 비교적 광이 있는 것보다는 오염에 좀 취약할 수 있고, 그리고 지금 뭐 여기 지금 던에드워드 페인트들 같은 경우에는 무광이라고 하더라도 않아요. 닦으면 닦이고 하는데 이제 그거를 광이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얘가 버텨서 시간이 조금 지나도 닦이는데, 무광 같은 경우는 애들이 이제 침투를 막지는 못하니까 이제 코팅 효과가 있는 광이 있는 제품들이 좀 이제 내구성이나 오염 이런 부분에 좋은 성능이 있어서 이렇게 권해드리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무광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계실 수가 있거든요. 예, 꼭 나는 무광을 하고 싶어요 이런 분들은 또 이제 그런 분들께 이제 권해드리는 제품이 그래서 있죠. 바로 이 익스퀴짓이라는 제품인데, 이렇게 보이죠? 익스퀴짓은 무광임에도 불구하고 뭐 스크래치나 이런 거에 굉장히 강하고 오염에도 강한 그런 기능성 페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광 있는 거 쓰지 뭐하러 이런 걸 쓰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꼭 무광이어야 한다는 분들도 계시고, 또 이제 무광 그 자체의 이제 매력도 있거든요. 그래서 광이 없어야지만 그 본연의 색 자체가 잘 느껴질 수도 있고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아닌가? 무광을 꼭 하셔야 되는 분들은 이 제품을 쓰시면 돼요. 익스퀴짓 이 제품을 쓰시면 되고, 그리고 벽 일반 페인트, 벽 같은 벽지 위에 바르는 페인트도 익스퀴짓으로 해놓으면은 일반 다른 무광 페인트보다 훨씬 좋은 내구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솔직히 매장할 때 이제 이 제품을 썼어야 되는데 다른 제품들도 한번 다 써봐야 된다 이 생각 때문에 여러 가지 썼거든요, 다양하게. 근데 확실히 이 제품 있는 데에는 뭔가 그 이후에 작업을 할 때 별로 걱정이 안 되는데, 익스퀴짓이 있는 부위는 근데 다른 데는 조금 오염될까봐 걱정되기도 하고 스크래치 날까 걱정되고 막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무광을 쓰셔야 되는 분들은 한번 꼭 고려를 해보시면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실제로 저희 이제 매장에 와보시면은 뭐 프론트데스크라든지 컬러 샘플 진열대 뒤쪽 벽면 이런 거 다 요걸로 되어 있고, 얼마 전에 제가 동영상 올렸던 그 화장실 방화문, 그것도 이제 이걸로 되어 있는데, 한번 보시면은 보고 이제 한번 이렇게 만져보시고 긁어보시고 뭐 이렇게 뭐 묻혔다가 닦아보시고 확실히 내구성이 좋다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어요. 일반 다른 무광 페인트들보다 이런 제품이 있어서 그래도 이제 선택의 폭이 넓어졌죠. 광도가 총 저희가 이제 6가지 광도를 이제 많이 쓰는데, 종류가 무광, 그 다음이 벨벳광, 그 다음이 계란광, 그 다음이 저광, 그 다음이 반광, 그 다음에 고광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벽을 저 같은 경우는 완전히 무광으로 하는 것보다는 약간 벨벳 하는 게 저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개인적으로. 특히 컬러가 있는 경우에. 그냥 흰색 컬러는 솔직히 광이 있든 없든 그냥 차이를 잘 모르겠는데, 컬러가 조금이라도 뭔가 포인트를 주기 위한 벽이다 그러면은 벨벳 정도 해두시는 게 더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확실히 벨벳광이 더 좋은 것 같고, 그렇다고 너무 광도 높은 제품을 벽에 안 하는 이유는 또 뭐냐면 조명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눈부심이 확실히 있을 수 있어서. 그리고 또 실제로 무광 페인트가 뭔가 작업성이 좋죠. 왜냐면은 광이 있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조명이 뭐 이렇게 좀 이제 밝아져서 거기서 이제 보이는 광이 뭔가 균일하지 않으면은 깔끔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없잖아요. 페인트라는 마감재를 선택하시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바로 그 간결하고 깔끔한 건데, 그 뒤 바탕이 좋지 않음으로 인해서 깔끔한 그 느낌이 들지 않는다면 페인트를 쓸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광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 뒷면에 있는 그런 내용들을 반영을 많이 하기 때문에 광으로 보여요. 그게 너무 잘. 무광을 쓰시는 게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보완이 되죠. 그래서 실제로 기술자분들도 무광을 선호하는 이유가 약간 그런 이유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우리들 초보니까 저 같은 초보분들이 하시기에는 무광 페인트가 좋지 않을까. 저 다 무광이에요. 그래서 여기 다 바닥만 빼고 다. 사람 처음 와서 어떻게 이렇게 잘했냐고, 뭐 선수처럼 잘해놨다고. 그래서 무광이어서 역시 이렇게 생각을 했죠. 정리해서 얘기하면은 뭔가 내구성이나 오염에 자유롭지 못한 부위는 광이 있는 걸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뭐 저광이나 반광이나 고광 이런 제품도 쓰시는 게 좋고, 그게 아닌 부위들은 이제 무광을 사용하셔도 되고, 꼭 무광으로 내구성이 필요한 부위에 무광을 쓰고 싶다 하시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바로 이 제품 익스퀴짓 이거 사용하시면 돼요. 그렇다고 해서 타일처럼 막 수세미질을 할 수 있고 그런 건 아니에요. 일반 무광들보다는 내구성이 월등히 좋기 때문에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 추천을 해드리는 거예요. 뭐 매장에 오시면은 그 광도별 샘플 바가 있어요. 보시고 가늠을 해보실 수가 있죠. 이 컬러는 이 정도 광이면 어떤 느낌일까? 그걸 보시고 하시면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